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경찰청이 핼러윈 주간에 경찰 복장을 판매하거나 착용하는 행위를 집중 단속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경찰은 지난 24일부터 내달 5일까지 핼러윈 전후로 포털 사이트와 중고거래 사이트 등 온라인상 경찰 복장 판매 행위를 모니터링하고 거래 행위가 발견되면 판매 게시글을 삭제하도록 조처할 계획입니다. 미국 하원이 25일 본회의를 열어 다수당인 공화당 소속 마이크 존슨 의원을 신임 하원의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이에 미국 권력서열 3위인 하원의장 공백 사태로 인한 의회 파행이 22일 만에 마침내 해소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4박 6일간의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 순방 일정을 모두 마치고 귀국했습니다. 이번 순방에서 윤 대통령은 43년 만에 사우디아라비아와 공동성명을 채택하고 카타르에서는 양국 관계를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로 격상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우리나라의 3분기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0.6% 증가하면서 3분기 연속 플러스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오늘 발표한 2023년 3분기 연간 실질 국내 총생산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지난 3분기 실적은 전기 대비 0.6% 상승했습니다. 미국이 연방정부 차원에서 매년 11월 22일을 김치의 날로 공식 지정할 전망입니다. 25일 미주 한인 이민사 박물관에 따르면 미국 연방 하원 감독위원회는 김치의 날을 결의안을 오는 12월 6일 본회의에 올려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청이 핼러윈 주간에 경찰 복장을 판매하거나 착용하는 행위를 집중 단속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경찰은 지난 24일부터 내달 5일까지 핼러윈 전후로 포털 사이트와 중고거래 사이트 등 온라인상 경찰 복장 판매 행위를 모니터링하고 거래 행위가 발견되면 판매 게시글을 삭제하도록 조처할 계획입니다. 또 중고의류 취급 재래시장 등 오프라인에서 경찰 제복이나 장비 등을 암거래하는 행위도 단속합니다. 현행법상 경찰 공무원이 아닌 일반인이 경찰 제복 또는 경찰 제복과 유사한 복장을 착용하거나 경찰 장비를 소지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경찰 관계자는 혼동을 피하기 위해 핼러윈 당일 경찰 제복과 유사한 복장을 착용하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미국 하원이 25일 본회의를 열어 다수당인 공화당 소속 마이크 존슨 의원을 신임 하원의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이에 미국 권력서열 3위인 하원의장 공백 사태로 인한 의회 파행이 22일 만에 마침내 해소됐습니다. 하원은 당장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요청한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지원을 위한 긴급 안보 예산을 신속히 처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또 내달 중순이면 임시 예산 기한이 종료되는 만큼 이전에 내년 회계 연도 예산 문제를 매듭짓지 않으면 연방정부가 셧다운되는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존슨 의장은 취임 연설에서 우리는 현재 위태로운 시간에 서 있고 위험에 빠진 세계는 강력한 미국을 필요로 한다며 우리는 자유의 횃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차이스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이스더입니다. 내외방송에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